좋아. 그렇지. 어깨 운동하는 거 같이 한번 찍을까? 지금? 하자. 자, 이제부터 <laughs> 같이 어깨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부터?
그것도 벌써 다 하고 오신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운동 지금 처음이야. 지금 웜업하고 왔어, 스트레칭.
아, 알겠습니다.
나 몸 풀고 왔어, 지금.
앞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홉, 헤이. 보조 필요하면 바로 얘기해. 열. 에이.
하나, 둘, 셋, 일곱, 좋아, 아홉, 열.
오케이. 후. 가자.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몇 개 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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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 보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원래 이렇게.
이게 진지한 거야.
확실하게 하라고.
저 진지한 거예요.
집중하란 말이야.
오케이, 하다 죽어.
죽어!
그래. 하다 죽어.
오케이.
하다 죽어. 하나, 둘, 셋, 하, 아홉, 고. 한 만큼 더. 한 만큼 더. 10개. 자, 하나, 하, 둘. 기세야, 기세. 기세.
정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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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야. 어떻게 한 번만 더.
하, 고, 고, 하, 하, 하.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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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개새끼야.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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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 개, 세 개, 네 개, 어우, 아홉, 헤이, 헤이.
10개. 자, 했던 만큼 더해. 가, 기세. 기세야. 오케이. 정기를 받아. 오케이.
들어! 들어, 들어. 어디 갔어? 봤어요? 도망간 거? 형, 보조도 운동이에요. 제 몸 보이죠? 보조로 다져진 근육.
아니, 전면 지금 어깨가 터질 뻔했어, 방금. 내가 정기 보조를 받아보고 알았지. 야, 진짜 운동 잘하는 애구나. 운동을 못하면 보조 못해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돼. 디테일하게.
진짜 이 사람이 어떻게 힘을 쓰고, 이 사람이 어떠한 궤적을 쓰고, 이 사람이 어느 부분에서 포인트에서 힘을 더 줘줘야 되는지 그걸 알아야지 이게 보조가 가능하거든.
진짜 사람마다 달라.
맞아. 그 빨리 캐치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오케이. 충분히 쉬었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좀 올라왔는데?
좀 올라왔어?
형 좀 올라왔는데?
좀 올라오면 안 되는데.
형 좀 올라왔는데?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조금만.
빨리 빨리 들어가요, 형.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빨리 들어가요.
아씨.
하하하하하! 고! 하나, 둘, 셋, 고, 넷, 다섯. 좋아. 아홉, 열, 하나, 두 개씩 두 번? 해! 하하하하하, 하!
됐어!
하!
됐어, 오케이.
하!
개새끼야.
하!
야, 이 새끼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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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끝. 다음 front raise. Front raise랑 업라이트 로우 묶어서.
둘, 셋, 여덟, 아홉, 열, 하나, 넷.
오케이.
정기야.
어?
네가 좀 그런 표정을 지으면 내가 못 따라가잖아, 너를.
이게 일상인데?
맞아, 너 그 일상이잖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야, 너 3주차라며.
결이 다르네요.
왜?
에?
어떤 결? 지금 나한테 훈수 두는 거야?
저처럼 해야죠, 형. 안 힘들어 보여, 이게. 에? 그냥 딱 보면 힘들어 보이잖아요, 저.
빈방하는데 나 힘든 척하면 욕먹어, 나.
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오케이.
기 모아, 기 모아, 기 모아, 기 모아!
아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기 모으다 끝났어. 이래서 못 따는 거야.
야, 준비 동작 너무 빡세다. 진짜.
딱 이렇게 힘 모아갖고 혈류를 모아야, 혈류 모아서 팍!
블랙아웃 올 뻔했어.
둘, 좋아. 셋. 일단 숨 쉬면 안 돼요. 숨 쉬면 안 돼. 혈류를 더 모아야 돼. 그렇지. 얼굴이 빨개져야 돼. 그렇지. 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아, 숨을 안 쉬면 어떡해.
숨 중간에 10번째 했을 때 한 번 쉬는 거예요.
어디선 호흡하라고, 익스, 익스, 익스라고. 어디에서 쉬쉬 하라고 그러고. 미치겠네.
호흡하면 안 돼. 말도 하지 마. 하! 하! 그렇지. 숨 쉬지 마. 네. 아, 탈락. 실패했어. 일단 숨을 많이 쉬어둬야 돼.
아, 미리 쉬어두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후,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질래? 너 지금 이거 한 세트 한다고 호흡 7번 했어, 지금.
아, 이거 호흡이 아니라 내뱉는 거예요. 들어 마신 게 아니잖아요. 그럼 호흡을 한 게 아니에요.
아, 오케이, 알았어. 날숨만?
네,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아, 오케이.
너 방금 들이마신 거 뭐야?
아,
방금 들이마신 거 뭐야? 10번째 때 들이마신 거 뭐야?
잘못.
아, 잘못 본 거야? 아, 잘못 봤다고?
형, 10번째는 들어 마셔도 돼요, 한번.
아, 10번째 때 한 번씩? 오케이, 알았어.
네. 오죽했으면은 성엽이 형이 다른 데서 운동하지 말라고. 자, 그렇지. 그렇지. 숨 쉬지 마. 넷, 다섯, 한 번 뱉고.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이제 들어 마시고. 하나, 둘, 넷, 다섯. 오케이. Let's go.
잠깐만.
오케이.
경고예요.
나 얘랑 운동하다 다칠 것 같아.
경고.
아, 진짜로 잠깐만.
이것도 다 스킬과 노하우기 때문에 저는 안 다쳐요. 이렇게 심박수를 올려놓고 운동을 하잖아. 다이어트가 잘 돼.
잠깐만. 아, 스트랩 필요해. 잠깐만.
잠깐만, 경고. 스트랩 쓰는 거 아니에요.
스트레스 쓰는 거 아니야? 너 형 손목 잘 안 좋은 거 알잖아.
그럼 꽉 잡아야죠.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얄짤이 없네. 차에 다쳐야겠다. 둘, 셋, 넷, 여덟, 아홉, 10개. 하나, 다섯, 여섯, 오케이.
오케이.
정기 운동 잘해.
봤죠? 이거예요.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야. 아, 근데 너 신기하다. 원래 같으면 여기 찬욱이도 그렇고 성엽이 형도 그렇고 완전 대보 출신들이잖아.
어? 네.
그럼 이렇게 운동은 원래 땀 맞고 빠따 맞고 해야 되잖아. 그런 거 없었어?
말릴 수 없어요.
아, 말릴 수 없어. <laughs>
처음엔 좀 혼났는데 이제 당연하듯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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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잡아요. 그렇지. 숨 쉬지 마. 좋아, 좋아.
오케이.
날숨은 인정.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따라하시면 안 돼요.
제한해, 제한해. 그렇지. 복식호흡을 하네 이제. 안 돼, 안 돼. 꽉 잡아.
아, 잠깐만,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시죠.
다음 뭔데?
어? 아놀드 느낌 아시죠, 형?
알지?
오케이.
5개. 사용 설명서 읽고 하는 거야 지금?
잘 봐야 돼요, 형.
여덟, 그렇지. 아홉, 셋, 넷, 다섯,
오케이. 무조건 여기 닿아야 돼요, 형.
일곱, 여덟, 넷, 다섯.
아, 나 죽어.
오케이.
아! 그래, 하나. 그렇지. 둘. 셋. 좋아. 넷. 일곱. 아, 형 들어요. 여덟.
아홉. 그렇지. 아홉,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아, 야, 이거 기구 내 거 아닌데, 씨.
둘, 셋, 하나, 둘, 넷, 다섯. 오케이. 자, 이제 난이도를 좀 올릴게요, 형. 예.
야, 거기 부딪히는 거 좀 부담돼.
이게 난이도를 올려요.
어? 하나, 둘, 정기 주인의식 진짜 쩐다. 여기 기구를 자기 것처럼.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레이즈 맞아? 이거 정기야? 이거 레이즈 맞아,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알았어.
이게 등첩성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호, 안 돼요? 안 돼요? 기울여. 그렇지. 아, 올려놓고 해야죠, 형. 자, 여기서 힘을 올려요. 일단 올려. 여기서 몸만 기울여. 그렇지. 오케이. 아, 형.
응?
믿음을 잃으면 안 된다 해서. 그렇지. 그렇지. 등첩성이랑 같이 쭉. 오케이. 기울여, 기울여. 오케이.
아, 이거 보디빌딩 기만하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아, 그래?
좀 좋아진 것 같아.
잠깐만.
프로 따겠다.
진짜.
아, 프로 따겠어.
한 대만 때려도 되냐? <laughs> 한 대만 때려도 돼?
에? 막 세트니까 더 올려서. 자, 한 개 더 올려도 되겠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개웃기네, 진짜 미치겠네. 그렇지. 하나, 둘, 여덟, 사, 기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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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자, 만세! 그렇지. 아, 자꾸 안 믿으려 그래. 거울 봐봐.
어.
두 줄이 더 생겼어, 아까보다.
오, 좋았어.
자, 셋, 넷. 왼손이 좀 약한데?
어이구.
일곱. 그럼 왼손 5개 더.
여덟, 아홉, 열, 아.
그렇지. 자, 아, 다시. 다시. 기울여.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제 보면
성엽이 혼날 것 같은데 지금.
그런 말 해도 더 눈치 보이게.
알았어, 알았어. 딴 데로 넘어가자. 방송은 방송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도 이렇게 하는데.
오케이, 줏대 있게 해.
진짜.
좋아, 기세로. 하나, 둘. 오케이.
자, 하나, 둘, 일곱, 여덟,
네 개, 네 개, 다섯 개. 좋았어.
넷, 다섯, 하나, 둘, 셋. 봐봐. 좋아졌네. 이거 해갖고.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아, 안 돼. 최선을 다했다.
할리, 할리, 할리데이야. 나 막셋이다. 하고 너 더해.
저도 끝날 거예요. 아, 오케이, 고. 하나, 둘. 이렇게 자꾸 골반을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아까
클로징 멘트 좀 해줘.
close 멘트. 자, 운동할 때 호흡하지 마세요. 노하우입니다.
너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따라 못하려고 그래.
다치시면 <laughs> 책임은 네, 책임은 훈튜브에서.
내가 지는 거야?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신에게 맞게 호흡을 하시면 돼요. 저는 안 쉬는 게 맞는 거고.
좋았어. 자주 쉬던데. 하나, 둘, 셋.